여러분 안녕하세요, 류정입니다. 오늘은 연말룩을 또 잔뜩 쇼핑을 해왔는데 이렇게 예쁜 거 있으면은 차곡차곡 이제 사가지고 또 이만큼이나 또 제가 사버렸더라고요. 하나 아쉬운 거는 연말에는 뭔가 오프숄더가 입고 싶어가지고 레드 컬러의 오프숄더를 제가 사놨는데 그게 아직도 배송이 안 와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거 빼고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뭔가 이렇게 빨간 느낌의 그런 게 있어야지만 연말룩 느낌이 나는데 그게 참 아쉬워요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 여러분 제가 연말이면은 오프숄더가 입고 싶어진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요거 포함해가지고 다른 오프숄더 두 가지 들고 왔는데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요 첫 번째 룩은 제가 샵사이다에서 산 건데 뭔가 핏이 애매한 거예요. 되게 편하기는 하거든요. 엄청 잘 늘어나는 소재로 되어 있고 어깨 뭐 이 핏도 예쁘고 다 괜찮은데 마감이 별로 안 예쁜 거야. 요 밑에 부분이 좀 핏이 애매하다 이러고 있었는데 요 치마랑 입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또 연말 하니까 이런 체크무늬 치마를 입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일단 요게 좋은 게 길이가 엄청 길어요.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엄청 하비여가지고 짧은 치마를 못 입는데 요거는 치마가 되게 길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. 활동성도 있고 안에 속바지도 잘 내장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요 치마가 이렇게 밑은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는데 허리를 좀 잘 잡아줘가지고 넣어서 입으니까 숄더가 좀 살아나는 것 같더라고요. 순백의 화이트 컬러거든요. 그래서 더 예쁜 것 같고 얘가 요 윗부분이 핏이 요래요. 애매하죠? 그죠 <laughs> 여러분? 뭔가 나쁜 건 아닌 것 같으면서도 뭔가 애매해가지고 하여튼 요거는 만약에 사실 거면 좀 넣어서 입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오프숄더는 요런 느낌. 일단은 이 치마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되게 따뜻한 그런 겨울 치마 소재여가지고 딱 주름이 잡혀있는 포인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도 뱃살부가 크게 없이 입을 수 있는 옷이어가지고 또 요것도 잘 입고 있고 이게 화이트가 아니라 레몬 느낌이 들어간 그런 컬러거든요. 아까 입은 오프숄더는 완전 순백의 화이트라 이런 느낌이고 지금 입은 거는 약간 요렇게 라임이랑 레몬의 중간이라고 해야 되나? 요거는 일단 좋은 게 요 밑단 부분이 살짝 시보리가 잡혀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내려가지고 입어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옆에서 봤을 때도 뭔가 부해 보이거나 뚱뚱해 보이는 느낌 없이 좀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이 오프숄더고, 그리고 한번 그냥 이렇게 위로 올려서 입어도 너무나 자연스럽고 괜찮죠? 이런 식으로 이런 치마에다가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롱스커트에다가 매치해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. 그래서 요거는 뭔가 컬러 자체가 너무 그렇게 튀고 싶지는 않은데 너무 칙칙하기도 싫을 때 뭔가 한 끗 차이로 사람이 되게 화사해 보이는 그런 컬러여가지고 두께감도 있어서 뭐 코트 안에라든지 입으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.
세 번째는 요 핑크색. 핏도 예쁘고 두께감도 괜찮고 한데 받았을 때 그 냄새가 좀 나는 거예요. 그 쇠옷 냄새가 아니라 그 불쾌한, 아니 그 뭐라 쇠 냄새? 하여튼 그게 나가지고 세탁기에다가 한번 빨았거든요. 냄새가 좀 난다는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뭐 핏이 예뻐가지고 봐주기로 했다. 아까 보여드린 요거랑 같은 데서 만들었나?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자인이 되게 비슷해요. 요거는 좋은 게 요 시보리 부분이 조금 더 짱짱해요. 그래서 요 밑부분이 너무 이렇게 흐물흐물 퍼지지 않게 입어줄 수 있다는 거. 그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오프숄더 부분에 요쪽이 넓은 게 좋은 게 어깨를 잘 가려줄 수가 있다. 너무 여기를 가려지지 않으면 뚱뚱해 보이니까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가려줄 수 있는 이 높이가 충분히 되는지 여기 부분의 <laughs> 넓이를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좀 웜한 핑크색이거든요. 또 이 치마랑 입어주니까 되게 잘 어울리고 포근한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사진 찍으면 엄청 화사하고 예쁘게 나오고 냄새 나는 것만 빼면 진짜 완벽한. 그 다음에는 이 자켓 한번 입어보려고 하거든요. 이게 소재도 되게 좋고 뭔가 이런 게 연말 분위기가 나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입고 카페에서 한번 사진 찍고 싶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한번 입어보려고요. 안에는 그냥 이렇게 굴림 포인트로 빠지는 티셔츠거든요. 좀 짧기는 한데 허리선이 잘 보여가지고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도 제가 옛날부터 사놓고서 완전 깜빡하고 있었던 바지. 요런 느낌인데 그냥 딱 뭔가 정핏? 뭔가 부해 보이는 느낌 없고 요 골반 쪽도 힙 딥 부각시키지 않는 딱 그런 핏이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딱 입어보면은 요런 느낌. 요거는 이렇게 입고 딱 뭔가 결혼식 가도 될 하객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잠가서 입어주면은 딱 요런 느낌. 얘가 다 잠가서 입었을 때 어깨가 살짝 좀 이렇게 좀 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저랑 체형 비슷하신 분들은 한 치수 up 해가지고 구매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이 옷은 이런 단아한 분위기가 굉장히 예쁜 또 그런 옷입니다. 어깨 부분도 그렇게 끼지는 않고 길이감은 딱 요 정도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또 연말 느낌 나는 원피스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는 제가 산 거보다 한 치수 up해서 <laughs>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한테 완전 핏하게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러고 있을 때는 딱히 잘 안 보이는데 살짝만 이렇게 하면은 이 뱃살, 아랫배 뱃살 부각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입을 거면 항시적으로 배를 집어넣고 허리를 과신전을 <laughs> 만들어야지만 뱃살 부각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아니면 내가 좀 살을 빼던지. 이게 그리고 저한테 조금 작은지 여기가 요 지퍼들이 살짝 우운다고 해야 되나? 뭐 그게 조금 그렇긴 한데 길이감도 마음에 들고 소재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거든요. 팔 부분은 이런 약간 시스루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팔 부분이 작지는 않아요. 그래가지고 좀 다행이기는 한데 근데 이거 핏하게 잡아주니까 오히려 옆에서 봤을 때 허리가 엄청 얇아 보여. 그거는 좋더라고요. 이거는 하객룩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얘는 뒤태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허리는 착 잡아주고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머메이드 라인으로 퍼지는 요 느낌이 되게 고급스럽고 예뻐가지고 이 원피스 같은 경우도 연말 모임이라든지 뭐 그러실 때 한 번쯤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은. 그 다음에는 요거 약간 뭐랄까 삿포로 <laughs> 감성? 일단은 요 치마는 탄 섬유 소재로 되어 있는 애인데 근데 이 치마의 하나의 단점은 뭐냐? 이거가 뒤에가 고무줄이거든요? 뒤에가 이렇게 고무줄이란 말이에요. 되게 편하고 여유 있고 괜찮아 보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입을 수가 없어. <laughs> 나 이거 진짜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내 허벅지랑 여기 엉덩이가 너무 큰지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못 입어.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<laughs> 이렇게 입었어. 근데 치마가 막 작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거든요? 내 허벅지랑 엉덩이에 걸려서 이게 탁 안 올라오는 거야. 너무 당황했지 뭐야. 치마 소재는 딱 요렇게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. 되게 따뜻해요. 그 다음에 요 위에 거는 새로 입어도 되고 가디건으로 걸쳐도 되는 그런 친구인데 저는 이렇게 잠가서 니트처럼 한번 입어봤는데 소재감이 굉장히 두툼하더라고요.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요 two-way 지퍼. 다 내리면 이렇게 핏이 어정쩡하게 나오는데 살짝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또 되게 예쁘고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되게 괜찮죠. 어깨가 막 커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데 소매 쪽에는 이렇게 뭔가 한번 잡혀있어요. 꼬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더 예쁜 것 같고 소매가 살짝 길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접어서 연출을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되게 귀엽고 딱 내가 원하는 그 삿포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여러분 이런 거 뭔지 알죠? 이런 거 머리에다가 써줘도 여기 단추가 있어가지고 단추를 채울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단추 채울 수 있는 구멍은 없네. 이렇게 하지 뭐. 그래서 이렇게 해줘도 되게 귀엽게 좀 포근한 느낌으로. 마이크 어디 갔어? 제가 1월 달에 일본 여행 가기로 했거든요. 그때 좀 하고 싶은 느낌. 팔도 끼는 느낌 없이 넉넉하고 활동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귀여운 블랙 원피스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이 원피스가 되게 약간 뭔가 통통 튀는 그런 느낌으로 핏이 귀엽더라고요. 일단은 허리선이 가슴 밑에 딱 와가지고 저의 체형에 아주 잘 맞고 여기는 딱 잡아주면서 그 밑으로 쫙 이렇게 퍼지는 요게 되게 예쁘고 이렇게 돌면은 또 샤랄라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친구들이랑 연말 파티할 때 약간 홈웨어, 그러니까 홈웨어가 아니지? 집들이, 그러니까 집들이도 아니지? <laughs> 뭐라고 해야 돼? 그러니까 집에서 파티할 때, 홈파티할 때 입으면은 너무 튀지도 않고 너무 무난하지도 않고 딱 괜찮은 것 같은 그런 원피스고, 그리고 반팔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겨울 느낌 좀 내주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워머 하나 사봤거든요. 좀 복슬복슬한 느낌의 털이 달린 그런 워머인데, 이런 워머 같은 거 이런 반팔 원피스에다가 매치를 해주니까 또 되게 귀엽고 좀 러블리하게 입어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팔 부분이 조금 달라붙기는 하거든요. 이런 워머 자체가 좀 팔에 달라붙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원피스도 핏하게 맞아 떨어지는 게 좀 더 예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여기 뱃살을 완전히 싹 가려줘요. 많이 먹어도 전혀 티가 안 나는. 길이감도 딱 괜찮거든요. 저는 또 너무 여러분 짧은 치마 싫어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얘는 딱 무릎 위 정도 오는 선이어가지고 너무 짧지 않게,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좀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. 그 다음은 너무 귀여운 요 뽀글이 니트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질감은 딱 요런 느낌. 보들보들합니다. 보들보들한데 핏이 엄청 예뻐. 아까 보여드렸던 그 체크색 치마 있잖아요. 요거 같이 매치를 해줬고 위에는 그냥 검정색 티 하나 입어줬습니다. So lovely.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살짝 아이보리가 느껴지는 그런 컬러인데, 저는 이 룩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뭐냐면은 여기 요 카라. 이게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이렇게 요 덧댄 포인트가 엄청 러블리한 느낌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봤을 때 너무 부해 보이는 느낌도 없고, 그리고 길이감도 너무 짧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랫배를 충분히 다 덮고도 남는 정도의 길이거든요. 단추는 이렇게 떡볶이 코트 느낌으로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잠가줘서 입으면은 이것도 굉장히 러블리하고 귀엽다. 저는 지금 이렇게 치마에다가 매치를 해줬는데, 이런 거는 그냥 회색 추리닝 바지에다가 어그 이런 거 하나 탁 신어줘도 겨울에 되게 따뜻한 느낌 나고 예쁘거든요. 오늘 나온 아우터 중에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옆에서 봤을 때도 그렇게 크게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입을 수 있는 게 아주 마음에 든다. 낮에 찍기 시작했는데 지금 벌써 밤이 됐어. 근데 이것도 샀을 때 냄새가 조금 나가지고 섬유 탈취제 뿌리고 베란다에 좀 걸어놨어요. 냄새 빠지라고. 그 다음에 비슷한 느낌의 아우터 또 하나 드릴 건데, 단추 매는 부분이 되게 특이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체인처럼 걸어주면 되는 그런 형식인데, 요거는 이렇게 단추를 다 잠가서 입지 않았을 때는 살짝 핏이 중구난방하게 퍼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체인 다 채워가지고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, 너무 예쁘죠? 요 양옆에 달려있는 요 포인트도 굉장히 귀엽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망토 같은 그런 느낌 다고 해야 되나? 모자도 써보면은 여러분 이거는 모자를 써야 되네. 모자를 쓰니까 엄청 귀엽게 이것도 겨울에 딱 포근한 느낌으로 입어주기 너무 좋겠죠?
그 다음으로 마지막은 요 갈색 뽀글이. 약간 한 마리의 곰을 연상케 하는 그런 느낌인데 여러분 요거는 되게 따뜻해요. 제가 얼마 전에 강원도로 가족여행 갔다 왔는데 그때 잘 입었을 정도로. 그래서 얘는 지금 소개시켜드린 세 가지 아우터 중에서 가장 조금 두께감이 있는 느낌이에요. 컬러는 완전 진한 초코색? 브라운색 그런 컬러거든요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 잠궈주는 부분이 떡볶이 코트처럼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가운데만 하나 이렇게 그냥 잠궈서 입어줘도 괜찮더라고요. 이것도 뭔가 귀엽죠? 엄청 포근해 보여. 제가 얘를 자라 매장에서 구매했는데 제가 지금 입은 게 M이고 L도 입어봤는데 L은 조금 되게 커가지고 옆모습이 되게 부해 보이더라고요. 근데 M 사이즈 입으니까 뭐 딱히 그런 것도 없고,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모자 포인트 달려있는 게 되게 귀엽죠? 짠! 이렇게 모자까지 써주면 되는. 요거는 제가 청바지, 연청바지 요거랑도 입어봤는데 요거랑도 궁합이 아주 괜찮았다. 그냥 일반 청바지라던가 아니면 깜장 바지 두루두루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또 뽀글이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이렇게 연말룩 여러 개 보여드렸는데 아직 배송이 오고 있는 것들도 있어가지고 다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쉬운데 차차 이렇게 오는 것들은 제가 쇼츠로도 많이 영상을 발행을 해볼 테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, 또 지그재그 측에서 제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발급을 해주시는 쿠폰도 있거든요. 그거 이용하셔가지고 알뜰하게 할인 받아서 쇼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한번 마쳐보도록 하고 저는 또 다른 유용한 영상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